민법 핵심 암기입니다. 천천히 음미하면서 반복해서 들으시면 무조건 합격의 문이 열립니다. 일. 민법 전체의 통칙으로서 효력 가족법에도 적용되는 민법 총칙 규정 일 이삼 주부선물 무기. 법원 제일 조 신의성실 권리남용금지의 원칙 제이 조 능력 제삼 조 권리능력 행위능력. 주소에 관한 규정 부재와 실종에 관한 규정 물건에 관한 규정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 무효행위의 전환 기간에 관한 규정. 제일 조 민사에 관하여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법관조. 이. 강행 규정을 위반한 법률행위를 한 자가 나중에 스스로 자신의 법률행위가 강행 규정을 위반하여 무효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신의칙 위반이 아니다. 삼. 판례에 의하여 확인된 관습법 지분 명사양지가 분명히 사양하는 관습법이 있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수목미 분리과실 등에 대한 명인 방법동산은 아니다. 사실혼제도 동산의 양도담보 부동산은 아니다. 사. 형성권 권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 권리자의 의사표시만으로도 효력이 발생하는 것을 말한다. 동철이가 취해 지면에 추상화 그린다. 동철 취해 지면 추상. 동의권, 철회권, 취소권, 해제권. 해지권, 면제권, 추인권, 상계권. 오. 내용에 따른 권리의 분류 재가인사. 재산권, 가족권, 인격권, 사원권. 육. 작용 효력에 의한 권리의 분류 형지 항청. 형성권 권리자의 의사표시만으로도 효력 발생한다. 취소권, 해제권, 해지권. 법원의 판결로 효력 발생한다. 채권자 취소권, 사해행위 취소권, 지배권. 항변권. 청구권, 청구권만을 독립적으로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할 수 없다. 칠. 청구권으로 불리나 실질은 형성권인 것 매분 소중하게 생각하기. 매분 소증이 들어가는 청구권은 무조건 형성권이다. 매수, 분할, 소멸, 증액, 감액. 예를 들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공유물 분할 청구권, 지상권 소멸 청구권, 전세권 소멸 청구권, 지료 증감 청구권. 팔. 민법상 태아를 보호하는 개별적 규정 손상 유유대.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 상속 유류분 유증 대습상속. 구. 예외적으로 미성년자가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단독으로 완전한 법률행위 가능 허유대만 근치. 범위를 정하여 처분이 허락된 재산의 처분행위 영업의 허락을 받은 영업에 대한 행위. 유언행위 만 십칠 세 이상 대리행위 단순히 권리만 얻거나 의무만 면하는 행위. 근로계약과 임금 청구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하기 전 법정 대리인이 동의나 재산처분 허락 취소 가능. 즉 선의의 제삼자에 대항하지 못한다. 십. 현존 이익의 범위 학생 물체 잔치. 학비, 생활비, 물품 구입비, 채무변제에 사용한 경우 잔금 치료비. 십일. 성년 후 경개 시의 심판 청구권자 본배 사직엄.
본인 배우자 사촌인의 친족 지자체의 장 검사. 십이. 법정 대리인의 권한 동추 대치. 동의권, 추인권, 대리권, 취소권. 십삼. 후견인이 법정 대리인인 경우 후견인이 피후견인을 대리하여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거나 미성년자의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에 동의를 할 때는 후견감독인이 있으면 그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영차 부소 상의. 영업에 관한 행위 금전을 빌리는 행위차제. 부동산 또는 중요한 재산에 관한 권리의 득실 변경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 소송행위 상속의 승인, 한정승인 또는 포기 및 상속재산의 분할에 관한 협의. 의무만을 부담하는 행위. 십사. 취소권의 단기소멸제도 일반적 보호규정 추 삼 한시. 추인할 수 있는 때로부터 삼 년 법률행위 한 날로부터 십 년. 십오. 제한 능력자와 거래한 상대방 보호제도 최철거사. 최고 철회권 거절권 사기속 임수. 십육. 계약의 철회권은 선의만 해당. 단독행위의 거절권은 단독행위는 선악불문 거절 가능. 십칠. 주소의 법률상 효과 민법상 부법 변상 주소가 뭐하는 데냐 불법하면 변상하는데. 부재 및 실종의 표준, 법인의 사무소 소재지, 변제의 장소, 상속의 개시지. 십팔. 대리에 의한 법률행위. 궁박은 본인을 기준으로 궁본, 경솔무경험은 대리인을 기준으로 경, 무대. 십구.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유죄포. 유언 유증 재단법인 설립 소유권 점 유권 상속권의 포기. 이십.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동철이가 상추먹고 취해 공화포의 채무면제했다. 동의 철회 상계 추인 취소 해제 해지 채무면제 공유지분의 포기 함유지분의 포기. 이십일. 법률행위의 자연적 해석은 신상하로. 자연적 해석은 표의자의 내심의 효과 의사를 표의자의 관점에서 진의를 밝히는 것. 신분행위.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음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오표시무해의 원칙. 규범적 해석 진의가 아니라 객관적 의미 표시행위로 추단되는 효과의사 기준. 이십이. 법률행위의 해석 기준은 목사 임신. 목적 사실인 관습 임의규정 신의성실의 원칙. 이십삼. 대리권의 범위가 불분명한 경우 재산관리인의 업무 보이게. 보존행위 무제한. 이용행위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 개량행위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 내. 이십사. 물건의 객체는 독특현 물건. 독립특정 현존. 이십오. 물권소 지전지 유저질점. 지전지 용익물권 유저질 담보물권. 소유권 사용 수익 처분 할 수 있는 권리. 지상권 타인 토지를 사용 수익하는 권리, 타인 소유 토지에서 건물 수목 등 소유.
전세권 계약기간 동안 사용 수익하는 권리. 지역권 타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내 땅을 가기 위해 타인 땅 사용. 유치권 특정 물건의 채권을 변제시까지 점유할 수 있는 권리, 세탁소. 저당권 금전대여관계에서 부동산을 담보로 설정, 미상환 시 경매로 상환받는 권리. 질권 돈을 빌려주면서 동산을 담보로 설정, 전당포. 점유권 사실상 물건을 지배하고 있는 권리, 소매치기범. 이십육. 토지의 정착물 중 토지와 독립된 부동산으로 취급되는 물건. 미채물 광물 등기된 임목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 또는 수목의 집단. 미분리 과실 명인 방법 농작물 경작자 소유. 이십칠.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 재단법인 일에서 오 번, 사단법인 일에서 칠 번 이자 명목으로 소고기 사존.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선임, 해임 자산에 관한 규정 명칭 목적 사무소의 소재지. 사원 자격의 득실에 관한 규정 존립시기와 해산 사유 정한 경우. 이십팔. 설립등기 사항은 이자 명목 소어존 제출. 이사의 성명 주소 자산의 총액 법인의 명칭 법인의 목적. 법인의 주사무소 소재지 설립허가 연월일 존립시기와 해산 사유. 대표권 제한에 관한 사항 출자 방법을 정한 경우 출자 방법. 이십구. 명령이나 규칙이 법률에 포함되는 건 민법 제일 조에만 들어간다. 민법상 능력에 관한 규정은 싹 다 강행 규정임. 삼십. 법인의 대표기관은 특임청 이직. 특별대리인 임시이사 청산인 이사 직무대행자. 삼십일. 정관 변경 총사원 삼분의 이 이상 동의 임의규정 정관 삼십이. 삼십이. 임의해산결의 총사원 사분의 삼 이상 동의 임의규정 해산 사십삼. 삼십삼. 법인의 해산사유 공통사유는 달파만 치사 일. 공통해산사유 일. 목적의 달성불능 이. 파산사유 발생 채무초과 삼. 만료 존립기간 사. 취소 설립허가 오. 사유의 발생 이. 사단법인 특유한 해산사유 무결 일. 무사원 이. 임의 해산 결의 삼십사. 주물과 종물의 예시 광주 백수. 주택과 부속건물 창고용 광주유소와 주유기 백화점 건물과 전화교환 설비. 횟집과 그 부속 건물로서 수족관 건물. 삼십오. 권리의 변동 원인 법률요건 법률행위 법률규정. 발생 변동 소멸. 삼십육. 물건의 변동 발변소. 발생 변동 소멸. 삼십칠. 법률행위의 일반적 성립요건 당 목의 중에서 하나라도 빠지면 불성립 부존재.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삼십팔. 민법상 계약의 종류. 소임사 여행, 소비대차, 임대차, 사용대차, 여행계약. 매화고도 매매, 화해, 고용도급.
현교증 현상광고 교환 증여. 위치조정 위임 임치 조합 종신. 삼십구. 사무관리 부당이득 불법행위는 계약이 아니다. 사십. 우리 법에서 요식행위는 법인의 설립행위, 보증 이외는 다 불요식 명시, 묵시, 구두, 서면 모두 가능. 사십일. 법률행위의 성립 요건에 흠결이 있으면 이는 법률행위의 불성립부 존재로서 유효 또는 무효를 따져볼 필요가 없다. 사십이. 의사표시 예외적 발신주의 확사격 도달주의 백십일 조 임의규정. 일. 확답 무죄인. 그 무권대리인 상대방 최고에 대한 본인의 확답은 준법률행위. 느 제한능력자와 거래한 상대방의 확답 촉구에 대한 제한능력 측의 확답은 준법률행위. 드 채무인수 승낙 최고에 대한 채권자의 확답은 준법률행위. 이. 사원총회의 소집통지는 준법률행위. 삼. 격지자 간의 계약에 있어 격지자의 승낙에 의한 계약의 성립시기 격승발 법률행위. 사십삼. 자기계약 쌍방대리가 허용되는 경우 예외 본체 주등. 일. 본인의 허락 명시 묵시 있는 경우. 이. 채무의 이행. 일. 다툼이 없는 채무변제이고 대물변제 아니다. 이. 주식의 명의개서. 삼. 법무사의 등기 신청 대리는 부득이한 사유 아니다. 임의대리 여섯 개 파제외. 사망, 성년후견 개시, 파산 선고 사망, 원인된 법률관계 종료 일반적 소멸 사유 아니다. 임의 대리에만 있는 특유의 소멸 사유, 수권행위의 철회. 한정후견의 개시 아니냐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자. 지속적 결여 아니다. 복대리권의 소멸은 사성파사원수와 대리인의 대리권의 소멸. 판단할 수 없는 근거가 없을 때는 추정한다. 근거가 있을 때는 본다. 사십사. 표현대리. 일. 표현대리는 상대방만 주장할 수 있음. 이. 표현대리를 상대방이 주장할 수 없으면 법원에서 직권으로 판단할 수 없음. 삼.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본인이 전적으로 책임지고 과실상계 적용 안 된다. 사. 표현대리도 무권대리이므로 유권대리에 관한 주장 속에 표현대리가 포함된다고 볼 수 없음. 오. 표현대리가 성립하면 상대방 보호가 충분 백삼십오 조 책임 성립 안 된다. 백삼십오 조 책임은 본인이 추인거절로 무권대리가 무효가 됐을 때만 성립. 육. 강행법규 위반 무효인 행위는 표현대리 법리 적용 안 된다. 사십오. 취소한 법률행위에 대한 추인 판례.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가 일단 취소된 이상 그 후에는 취소할 수 있는 법률행위의 추인에 의하여 이미 취소되어 무효인 것으로 간주된 당초의 의사표시를 다시 확정적으로 유효하게 할 수는 없으나 무효인 법률행위의 추인의 요건에 따라 추인하는 것은 가능하다. 사십육. 조건부 법률행위에 자주 나오는 지문 판례. 조건부 법률행위는 의사표시의 일반 원칙에 따라 조건을 붙이고자 하는 의사, 즉 조건 의사와 그 표시가 필요하며 조건 의사가 있더라도 그것이 외부에 표시되지 않으면 법률행위의 동기에 불과할 뿐이고 그것만으로는 법률행위의 부관으로서의 조건이 되는 것은 아니다.
사십칠. 취소할 수 있는 경우는 제착사강, 제한능력자 착오사기 강박. 사십팔. 법률행위 취소권자는 한대승. 제착사강하여 의사표시 한자 대리인 승계인. 사십구. 법정추인 이행 이청 담양 강경. 전부나 일부의 이행 이행의 청구 칠십 퍼센트 담보 제공. 취소할 수 있는 행위로 취득한 권리의 전부나 일부의 양도 이십 퍼센트. 강제집행 경계 기존에 있던 채무를 없는 것으로 치고 새로운 채무가 있는 것으로 퉁치는 계약. 오십. 조건을 붙일 수 없는 법률행위 어단신. 어음수표행위 어음보증에 조건을 붙이는 건 가능 단독행위 신분행위. 오십일. 단독행위에서 예외적으로 조건을 붙일 수 있는 경우. 일. 상대방의 동의가 있을 때 이. 상대방에게 이익만 주는 경우 채무면제 유증. 삼. 상대방이 결정할 수 있는 사실을 조건으로 하는 경우. 오십이. 가장조건 불정무 기해무 꺾기 꺾기 꺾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 불능조건 이미 성취할 수 없는 것. 기성조건 당시 이미 성취한 것. 정지조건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 발생, 토익 구백 점 맞으면 차 사줄게. 해제조건 조건이 성취되면 효력 소멸, 차를 사주고 이혼하게 되면 돌려줘. 불능조건이 정지조건이면 무효 불정무. 불능조건이 해제조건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서 유효. 기성조건이 해제조건이면 무효 기해무. 기성조건이 정지조건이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서 유효. 오십삼. 무효와 취소. 일. 절대적 무효 원칙 강의 원학 백삼 백사. 강행법규 위반 의사무능력 원시적 불능 목적의 확정 불가능 백삼 조 반사회적 법률행위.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 이. 상대적 무효 비통. 비진의 표시의 무효 통정허 위표시. 삼. 절대적 취소는 취소의 효력이 선의의 제삼자에게도 대항할 수 있는 경우를 말한다. 취소는 원칙적으로 상대적 취소이다. 제한 능력자의 법률행위 취소는 절대적 취소이고 착오사기 강박에 의한 취소는 상대적 취소이다. 취소할 수 있는 권리는 추인할 수 있는 때로부터 삼 년, 법률행위를 한 때로부터 십 년이 지나면 소멸합니다. 사. 비정상적인 의사표시 비통착사강. 비진의 표시 통정허 위표시 착오사기 강박. 오십사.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 권리는 형상점 담분비 물청소 등기청구권. 형성권 제척기간 적용 대상 상린권 소유권의 일부 권능. 점유권 물건에 대한 사실상 지배를 상실하면 즉시 점유권도 소멸. 담보물권, 저당권, 질권, 유치권. 가 유치권의 피담보채권, 공사대금 청구권, 유익비 또는 필요비의 상환 청구권 등은 소멸시효가 적용된다. 나 유치권의 행사는 피담보채권의 소멸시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즉 유치권을 행사하는 중에도 그 피담보채권의 소멸시효는 진행하여 피담보채권이 시효로 소멸하면 유치권은 부종성에 의거 자동적으로 소멸하게 된다. 공유물 분할 청구권, 형성권과 소유권의 일부 권능.
비재산권, 가족권, 인격권, 물권적 청구권. 그 매매계약의 합의해지로 인하여 매수인에게 이전되었던 소유권은 매도인에게 당연히 복귀하는 것이고 이에 따른 등기 청구권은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에 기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소멸시효 대상이 되지 않는다. 소유권, 등기 청구권, 물권적 청구권과 채권적 청구권 중 일부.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만 매수인이 부동산을 인도받아 사용 수익하고 있으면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음. 기타 광업권, 특허권, 어업권, 상표권, 지적소유권, 기타 재산권, 소유권과 유사한 지배권으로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 오십오. 시효 중단의 효력이 제삼자에게 인정되는 경우도 있다. 예외 주보 지역 연대 물통. 주채무자에 대한 시효 중단의 효력은 보증인에게도 미친다. 지역권의 경우 요역지가 수인의 공유인 경우 그중 일 인에 의한 지역권의 소멸시효 중단 또는 정지의 효력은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 중단의 효력이 있다. 연대채무자 일 인에 대한 이행 청구는 다른 연대채무자에게도 중단의 효력이 있다. 물상보증인의 재산을 압류한 경우에 이를 채무자에게 통지하면 채무자에 대해서도 시효가 중단된다. 오십육. 본등기의 효력. 대변이 순조롭게 추진돼서 나와 긴장이 풀리면서 한숨을 후 쉬고 앉아있다. 일에서 사까지. 대항력, 권리변동, 순위확정, 추정적 효력적법의 추정 후등기 저지력, 점유적 효력. 오십칠. 점유물 반환 청구권. 침탈 일 년 이내 제척기간과 출소기간소를 재개해야 됨. 선의는 특별승계인에겐 행사 못함. 손배공사 인하 또는 오십팔. 유치권 법정담보물권 임의규정. 유치원은 법적 교육기관이지만 보내도 되고 안 보내도 되고. 일. 유치권 성립 입학시킬 때는 배변 견적 냄. 배제특약이 없어야 임의규정 변제기도래. 결련관계 있는 채권 필요비, 유익비, 수선비 등 아닌 거 계약 예를 들면 보증금, 권리금 반환 채권, 상대방 배신행위로 나온 손해배상 채권. 적법점 유직접, 간접 채무자가 직접 점유자일 경우 유치권 주장 불가능 공유. 이. 유치권 효력. 유치원엔 추하게 생긴 오물 있음. 유치원 방문할 때 경비간과하게 볼 정도 등. 추금력, 우선 변제권, 물상대위권 없다. 경매권, 비용 상환 청구권, 필요비, 유익비 마이너스 또 다른 유치권의 피담보채권, 간이 변제 충당권 일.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이. 감정인의 평가를 거쳐 삼. 법원 애청구 사. 미리 채무자에게 통지 마이너스 법률 규정에 의한 물건 취득 등기 불필요 과실수취권, 보존 사용권. 삼. 유치권 소멸. 유치원 졸업할 때 시청상 받음. 소멸시효, 피담보채권 소멸 청구 점유상실. 오십구. 부진정 연대 채무자 중 일 인과 채권자 사이의 채권 채무의 변동이 다른 부진정 연대 채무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경우, 절대적 효력이 있는 경우 상계 공탁 대물변제, 변제 상회의 공처럼 생긴 대변이 있다.
상대적 효력이 있는 경우 면제 소멸시효. 육십. 등기 없이 취득하는 것 경수상 판기. 경매, 수용, 공용징수, 상속, 판결은 형성 판결만. 이행 판결 아니야 매수인이 소유권 이전 절차 확인 소송에서 승소는 등기해야 함. 기타에는 취득시효 완성 법정. 육십일. 소멸시효 중단 사유. 일 청구 마이너스 일 최고 유월 이내 강력조치 이 임의 출석. 삼. 화해를 위한 소환 사. 파산 절차에 참가. 오. 재판상 청구 육. 지급 명령 신청. 이. 압류 가압류 가처분. 삼. 승인. 천천히 음미하면서 귀가 열릴 때까지 반복해서 들으시면 무조건 합격의 문이 열립니다.